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들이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를 듣고 계십니다. 매일 들으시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정말 달콤한 말씀으로 들리고 계신가요? 주의 말씀이 꿀송이보다 더 달다고들 하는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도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지십니까? 풍전등화의 신세가 된 시드기야 왕은 그 어느 때보다 간절하게 달콤한 말씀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불순종을 일삼고 거짓 선지자들의 듣기 좋은 말에만 귀를 기울이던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의 공격이 코앞으로 다가오자 그제서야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자신의 대사들을 보내어 하나님의 말씀을 청합니다. 그가 원하는 대답은 이미 따로 있었죠. 시드기야는 마치 출애굽 때에 하나님께서 강력한 능력으로 애굽을 이기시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자신들을 위해 여호와께서 싸워주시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기적으로 이 위기에서 건져주시기를 기대했습니다. 그것이 그가 원한 달콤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그대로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드기야가 원했던 달콤한 말씀 대신에 쓰고 매운 말씀을 전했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시드기야 왕 그리고 유다를 기다리고 있는 위협은 바벨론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림자 속에서 나타난 이 위협은 다름 아닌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의 손과 강한 팔은 언제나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시고 보호하시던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손과 강한 팔이 유다를 향해 공격합니다. 그것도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공격합니다. 얼마나 무섭고 절망스러운 이야기입니까? 예레미야라고 좋은 말, 듣기에 달콤한 말을 왜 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의사가 처방전을 주면 그대로 제조해야 합니다. 무엇을 더하거나 빼서는 안 되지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제조해 주신 약이 되는 말씀 그대로를 담아서 전했습니다. 그 약이 너무 쓰고 먹기 어려워도 할 수 없습니다. 그대로 먹어야만 합니다. 시드기야는 그저 달콤한 말씀만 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금 얼마나 아픈 상황인지, 얼마나 심각한 상태인지 전혀 몰랐죠.
본문의 십일 절부터는 유다 왕의 집에 대한 말씀이 주어지는데요. 하나님의 약속을 간직한 다윗 왕가를 향한 메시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들에게 왕위를 주시고 언약을 주신 이유는 그들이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약하고 연약한 자들을 돌봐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히려 약자를 억압하고 괴롭게 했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바를 전혀 하지 못한 것이지요. 그러면서도 뻔뻔하게 그들은 안전하다고 착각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늘 자기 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온갖 탐심으로 죄를 짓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으며 약자를 보호하기는커녕 괴롭게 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욕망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만들었습니다. 성경에서 시드기야를 평가하기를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말씀 앞에서 겸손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악한 행실보다 더 위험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행실을 조금도 회개하거나 돌이키지 않으면서 뻔뻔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시드기야는 자신이 하나님께 돌아가지는 않고 거꾸로 하나님께 돌아오시라고만 요청합니다. 안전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는 부모님의 손을 뿌리치고는 위험하고 지저분한 길로 뛰어나가는 어린아이의 모습입니다. 전혀 잘못된 방향으로 혼자 달려나가고서는 되려 부모님을 향해 소리칩니다. 빨리 자기에게 오라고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시드기야의 모습입니다. 시드기야는 자기 욕망을 가지고 욕망을 위해 예배하면서도 여전히 누가 나를 망하게 할 것인가? 누가 우리를 공격할 수 있겠는가 하고 담대하게 외칩니다. 하나님의 도성이 무너질 리가 없다. 공격받을 리가 없다. 우리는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특별한 보호 아래에 있을 것이다. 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또 완전히 잘못된 신학과 신앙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 시드기야와 유다를 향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 너희를 칠 수 있냐고? 누가 너희를 망하게 할 수 있냐고? 바로 나다. 나 여호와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그러나 유다에게 살 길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그들에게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생명의 길이란 오히려 적에게 항복하는 길이고 민족을 배반하는 것 같은 길이었습니다. 시드기야와 유다 민족은 바벨론과 맞서 싸워 이기는 것이 생명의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전사가 되어 과거에 그리하셨던 것처럼 어떤 대국이라도 능히 물리치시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셔서 자신들을 자유롭게 해주시는 것, 이것이 그들이 기대한 달콤한 말씀이었고 생명의 길이라고 여긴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어쩌면 정반대였습니다. 맞서 싸우면 너희는 반드시 죽을 것이고 패배할 것이고 전부 빼앗길 것이다. 다만 너희가 항복한다면 치욕스럽겠지만 살 것이다. 적에게 전리품처럼 취급받겠지만 그래도 살 것이다 하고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하나님은 치욕스럽더라도 살아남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지금 벌을 받는 중이고 그 벌은 그냥 넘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기어서라도 넘어가야 하고 치욕스러워도 남아서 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들에게 명예롭게 죽는 것은 없습니다. 적에게 잔인하게 죽거나 치욕스럽더라도 살아남는 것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길을 지나면서 배워야 할 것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살 길은 오직 그 길뿐이었습니다. 이것이 시드기야와 유다가 먹어야 할 씁쓸한 말씀, 몸에는 좋지만 입에는 쓴 약이었습니다. 우리는 시드기야처럼 죄에 둔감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교만하여 말씀을 무시하고 듣고 싶은 말씀에만 귀를 기울입니다. 말씀에 불순종하면서도 거리낌이 없습니다. 죄는 회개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의 기적만을 구합니다. 자신은 하나님을 떠나 마음대로 가면서 욕망을 따라가면서 하나님 보고 자기에게 돌아오시라고 보채는 어린아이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행실을 돌아보고 행실을 돌이켜야 합니다. 죄를 바로 보고 참된 회개를 드려야 합니다. 그런 후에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제서야 하나님이 전해주시는 살 길이 보이고 들립니다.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 선명해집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어떤 길을 제시해 주시지요. 내가 피할 수 없는 어떤 길을 제시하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길로만 반드시 가야 합니다. 오늘 시드기야와 유다 민족처럼 나의 죄로 인하여 그 대가를 지불하는 길일 수도 있고 누군가를 위해 대신 가는 거친 길일 수도 있겠지요. 혹은 억울하게 가는 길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그 길을 걸을 수밖에 없고 걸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고 그 길이 바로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길이 그랬고 예루살렘으로 향하던 바울의 여행이 그랬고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밟아온 길이 또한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에게 어떤 길로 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달콤합니까? 아니면 씁쓸한가요? 내가 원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제조해 주시는 말씀을 몸에 좋은 약처럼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먹어야 하니까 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비록 달콤하게 들리지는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으로 그 말씀을 달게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어떤 말씀도 달콤한 말씀으로 받으시고 그 말씀으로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